어, 오늘 예수님을 두고 새 세례 요한이다, 엘리야다, 아니면 예레미야다, 선지자 중에 하나라다, 하나다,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. 어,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들이 원치 않지만은 운명에 지금 붙잡혀 있다는 말씀입니다. 해결할 수 없는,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자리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무엇입니까? 그 말씀입니다. 아주 오래전에 이제 우리 대학생들이 있는데 어떤 이 대학생, 여학생이 얼굴도 모르는 여학생인데 한번 전화가 왔어요. 이 지역에 내가 대구에 있을 때인데 전화가 와서 그래 뭐 어떻게 해서 뭐 전화를 했나니까 전화번호를 알고 전화를 한다 그래요. 예수를 믿으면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해야 된다면은 나 예수 믿을 마음이 안 생깁니다. 교회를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런 얘기를 들었던 모양이지요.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예수를 믿어가지고 그것을 하지 못하는 일이 된다면은 나는 예수를 믿을 이유가 없고 안 믿고 싶다, 그런 얘기를 해요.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, 소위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우리가 뭐 교회 가서 말씀 들어 듣고 기도하다 보면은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뜻을 찾아보자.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걸어가야 되지 않느냐. 아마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런 예수, 그런 하나님은 나는 믿고 싶지 않다는 거라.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주는 하나님이라야지 내가 믿을 이유가 있지 않느냐. 헷갈리지요. 내가 말해도 헷갈린다. 말 맞지요? 응? <laughs> 어, 우리가 때로는 신앙생활 하면도 여기에 때로는 착각할 때가 많아요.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되고 싶은 거를 안 되면 화가 나고 짜증나고, 그렇다면은 예수 믿을 이유도 없지 않느냐. 그렇게 이제 쉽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엄격히 따지면 그게 아니잖아요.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 따라가는 사람이지. 응? 설상 우리가 어? 사법 공부를 했다 할지라도 또 다른 길로 뭐 이 기계공학, 기계공학으로 또 갈 수도 있겠지요. 뭐 아직 아직 귀한 저 뭐 드문 일이겠지만은, 이 말씀 드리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자 이 말씀입니다. 근데 오늘 이 말씀에 우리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서 이제 갈릴리 사람들아 이 말씀을 받았는데, 갈릴리 소위 말해가지고 운명에 붙잡힌 사람이라 볼 수 있잖아요. 벗어나지 못하는 갈릴리, 디베랴, 게네사렛.
한 이 그 호수를 지역에 따라서 때로는 게네사렛, 때로는 갈릴리, 때로는 디베랴 이제 이름을 다 붙이거든요. 사실은 갈릴리 바다거든요. 갈릴리 호수인데 이게 이제 게네사렛 지역이냐 디베랴 지역이냐 따라서 그 지역에 이제 이 사람들이 디베랴다, 게네사렛 호수다 이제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 <clears throat> 이 바닷가 주변의 사람들은 자식들도 대를 이어가지고 그 뭐 그물 던지고 업으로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응? 우리가 이제 한 시대가 벌써 이제 지나가니까 참 뭐 개천에 용나듯이 그런 지역의 자식들도 참 이제 뭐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고 그 지역을 벗어나서 이제 생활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옛날 같으면은 거의 뭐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 시, 거기서 시집가고 거기서 장가가고 그래서 평생 그 주변을 벗어나지 못함이 우리의 한 시대 이전에 어? 이제 삶의 모습이잖아요. 이때 뭐 이 갈릴리 주변 같으면은 그 지역을 벗어나지 못한단 말입니다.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평생 그것이 내 팔자거니 내 운명이거니 이래 살 수밖에 없는 처지란 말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다 고민이 있을 때인데 단 나름대로 막 소위 말해가지고 운명이라는 것에 붙잡혀 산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 터인데 그 운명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슨 길로 알고 있더냐. 예수를 따르다니면은 그 운명에서 벗어나는 길로 알고 있더냐. 어떤 뜻으로 알고 있더냐. 이제 그렇게 이제 묻는 거라. 착한 일을 한다면은 내가 뭐, 어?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내가 바르게, 음? 올바르게, 반듯하게 그렇게 살면은 그 운명에서 내 팔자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아니면은 참 선하고 진실하고 깨끗하고 청렴하게 그래 살면은 거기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뭐 아니면 신비 가운데서 정말 뭐 희한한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겠지요. 이제 사람들이 생각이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이 자기 운명을 한번 바꿔보려고, 내 팔자만 바꿔보려고 그렇게 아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한 모습이었다 그래 봅니다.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지요. 오늘날도 예수를 왜 믿느냐, 뭐 성공하려고, 잘 되려고, 복 받으려고, 어? 내 이런 처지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뭔가 이제는 좀 뭐 넥타이도 매고 나름대로 좀 바들바들하고 바늘 구두도 신고 그러면 저단 그런 직장에서 나름대로 그렇게 살고 싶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고 싶다, 그런 사람도 많겠지요.
우리 교회 처음 개척했을 때 그 땅 주인이 신학 다녔다가 그만두신 분이신데 부자지요. 이쪽에 저 아주 좀 부자인데 그분이 아들이 이제 대학 철학과를 다녀요. 대학 철학과를 다니는데, 목사님, 우리 아들이 철학과를 다니는데 교회에 오면은 배울 점이 있겠지요. 철학에 많이 도움이 되겠지요. 그런 이제 묻는 게. 그거 참 뭐 도움이 되겠지요. 어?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뭐 목사의 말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뭐 배우면 도움이 되겠지요. 근데 이분은 이제 예수 믿어 구원받고 예수 믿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그거는 아예 안중에 없고, 내 아들이 철학을 공부를 하기 때문에 철학에 내 아들의 장래에 뭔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겠지요. 이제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. 이분이 신학교를 다녔단 말입니다. 신학교를 다니고 뭐 이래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벗어나지는 못해요. 자기 그 울타리 속에서 벗어나지를 못해. 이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니까 맞아요. 박해주의 예레미야, 엘리야, 세례요한 등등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잖아요. 나타나니까 저, 저런 가운데서 내가 저런 모습을 내가, 내가 따라간다면은 내 삶도 달라지게 될 것이다. 내 팔자도 내 운명도 이렇게 좀 바뀌지 않겠는가. 이제 그런 뜻으로 아마 예수님을 따라다녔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운명이라는 것이 참 무섭다는 것입니다. 운명. 음? 내 형편 그대로 평생 간다면은 그거 참 안타깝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네 팔자 그렇다, 네 운명이 그렇다. 불신자들은 거기에 묶여가 살게 사는 것이 이제 이 운명이라는 단어인데, 사실 운명은 한자 뜻은 보면 뭡니까? 묶인 게 아니거든요. 그 움직일 운자잖아요. 운자가 운동할 적에 운자. 그 목숨 명자. 움직인단 말입니다. 도는 것이라고 말입니다. 음? 움직일 운자, 돌아갈 운자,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, 운명이라는 것은 바뀐다는 뜻이거든요. 바뀌는 게 맞아요. 그런데 우리는 불신자들은 운명에 딱 붙잡혀버리면 못 벗어나는 거라. 바뀌질 않아요. 그것이 내가 태어나서 내가 죽을 때까지 그 운명에 하나 딱 잡혀버리면은 그 운명에서 절대로 못 벗어난다는 의미에서 우리 운명이라는 단어를 쓰는데, 실제로는 운명이라는 그 단어의 뜻이 뭐냐면은 움직이는 거예요. 바뀌는 거예요. 돌아가는 거라. 어? 움직이는 목숨이고 움직여가는 삶의 길이 운명인데, 그러면은 우리의 삶이 바뀌어질 수 있단 말입니다. 어릴 때는 이렇게 살았지만은 자라서는 또 저렇게 살 수 있단 말입니다. 그게 삶의 한 모습이잖아요.
나는 저 칠곡군 저 석정면이라는 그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고 거기서 자라다가 이 하양에서 와서 살 줄은 꿈에도 몰랐지요. 어? 우리 뭐 손 목사님 뭐 하양에서 목회할 줄 꿈에도 알았겠어요? 몰라, 대학 때 뭐 그런 꿈을 꿨는지 늘 이제 말씀 약속에 나오는데 사실 그렇잖아요. 나는 하양에 처음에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처음 와봤어요. 천구백구십, 아니지, 구십삼 년 아니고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천구백팔십이 년도 신학교 일 학년 때에 처음에 와보니까 지금 이 하양이 지금 저 자리보다도 훨씬 못해요. 그, 그 당시에 이 하양이라는 곳이 하양이 어디 붙은지도 몰랐어. 그래 우리 이제 내가 나가던 교회 목사님이 하양이 저 목사님이 전사 한 사람 찾는데 이 전사 한번 가, 한번 가볼래? 그날도 이제 밤새도록 그때도 이제 내가 이제 뜻을 두고 교회에서 이제 잠을 자고 교회에서 저녁, 저녁 아홉 시 되면은 저 성당동에서 이, 이 동이동까지 차를 타고 한 아홉 시, 열 시쯤 돼서 이제 교회 도착하면은 이제 밤새도록 기도를 하다가 그래서 새벽에 이제, 이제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오는데 그날 목사님 말씀하세요. 이 전사, 저 하양에 저 그 교회 목사님이 그 전사를 찾는데 한번 가볼래요? 그래요. 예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찾아온 곳이 이제 내, 내 난생 하양이 처음이라 그때가. 그래서 이제 목사님 만났지만 목사님이 칠십육 세 어른 목사님이라 지금 내 나이보다도 더 많은 칠십육 세 목사님이 아, 얼마나 점잖으신지 말입니다. 어? 그 뭐 손잡을 밖에 안 되는 나를 맞이하는데도 벌떡 일어나서 맞이하고 내가 나올 때도 일어나서 가지고 따라 나와가지고 우리 잘 가자고 인사하고 그러면서 뭐 그만 일월 달부터 교회에 뭐 부임하라 그래요. 어? 자, 이래가지고 하양에 처음 왔는데 그 몰라요, 사람이. 여기서 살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뭐 여기도 벗어날 줄 알았는데 또 <laughs> 하양과 터줏대감이 이제 되어버렸어. 이 하양에서 목사 가운데서 아마 내가 나이가 제일 많은 것 같아. 현직 목사 가운데서 전 교단 다 초월해가지고 <laughs> 뿐만 아니라 제일 아마 오래 계시는 한 교회에 제일 오래 있는 목사 중에 또 한 사람이라. 이게 이제 이건 못 깰 거예요, 사람들이. <laughs> 운명이라는 것은 사실은 돌고 도는 것이 운명인데 불신자들은 이 운명이라는 게 완전히 매겨 살잖아요. 그래서 그 운명을 벗어나려고 어? 청렴하게 살면은 운명에서 벗어날까? 바르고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면은 운명에서 벗어날까? 아니면은 말입니다. 막 법을 지켜나가면서 뭐, 뭐, 그런 가운데서 하면서 하면 운명에서 벗어날까? 네, 이런 이제 마음이라. 자, 이런 가운데서 참 우리가 한번 오늘 저녁에 이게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, 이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운명이라는 것은 어, 운명이라기보다도 세상에서 말하는 운명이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섭리지요. 하나님의 섭리, 곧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운명이라. 세상에서 말하는 운명이 아니고 원래 한자 뜻대로 보면 돌고 도는 게 바뀌는 것이에요. 음? 움직일 운자에다가 목숨명, 응? 목숨명자인데 그러면 바뀌어지는 게 맞잖아요. 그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게 바뀌어지는 거야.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이제 이렇게 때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게 되는데, 이게 이제 영어로서는 이제 우리 대학생들이 있으니까 영어로서는 이제 섭리, 섭리지요. 섭리가 뭐냐? Providence잖아요. 이 providence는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제 이야기하잖아요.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과 인간을 단순히 내버려두지 않으시고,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과 인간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고 끊임없이 간섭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 늘 간섭해요. 늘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간섭하시는 때에 간섭만 하는 것이 아니고 지키시고, 음? 때로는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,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 그 역사 하시는 일이 바로 이 섭리다. 주의 뜻이에요. 하나님의 뜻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? 나는 몰라요. 하나님이 이 길로 가게 하면 이 길로 가야 되지요. 우리 집사님이 하, 하, 화학과 출신인데 나도 고등학교 할 때에 실업계 학과 출신이거든요. 응? 그래서 리베 비시는 노블레오 주기율표도 좀 외웠다고. 어? 모노, 디, 트리, 테트라, 펜타, 헥사, 헵타, 헥타, 옥타, 노나, 데카, 운테카, 도데카, 이것도 고등학교 때 배웠어. 응? <laughs> 그런 사람이 목회 길로 갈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, 그 당시에. 나는 그때 기도 제목이 하나님 아버지 장로가 돼가지고 교회 섬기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기도했거든요. 내 친구는 나는 목사가 돼가지고 하나님 일을 하겠다 했는데 이 친구는 삼사관 학교 가가지고 육군 장군이 되었어요. 그거 전혀 다르잖아요. 자기는 목사가 되고 싶었는데 삼사나 가지고 장군 되기 안 쉽잖아요. 근데 장군이 되어서 저 전방연호 사단에 이 사단장까지 했더라. 준장도 사단장 해요? 어, 이 친구가 보니 그 사단장까지 했더라고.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. 그 아들이 보니까 고신대학원에 재학 중에 있던 것을 제가 한번, 이게 한번 봐서 프로필 보니까 아버지는 신학교를 안 갔는데 아들이 신학을 가서 목회를 하는지는 그건 모르겠어. 고신대학 신, 신학대학 싶은데 어떻든 사람의 앞일을 우리가 잘 몰라요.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그대로 걸어가면 그게 성공의 길이고 주의 뜻을 이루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제 좀 다른 면으로 이야기하지요. 불교에서는 어, 지금의 운명을 과거 행위에 따라서 그 결정되어진다. 그래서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이제 뭐 태어날 때 그래서 윤회설을 이야기하잖아요. 불교에서는. 그 운명이라는 것을 이제 세상적인 면에서는 움직이는 그 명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잡혀버리면 절대로 벗어나지 못하는, 이게 뭐냐면 사탄한테 잡히면 그리 되어져요. 이 운명이 누구의 손에 잡히느냐 말입니다. 사탄한테 잡혀가지고 함정과 틀과 올무에 딱 잡혀버리느냐, 아니면 하나님의 또 이, 이, 이 섭리 속에서 자유로움을 얻느냐 말입니다. 똑같은 단어일지라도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그 일에 쓰임받게 되어지는 것이고, 불신자들은 움직이는 것이지만 사탄이 확 묶어버리는 거야. 틀을 가다버리는 거예요. 올무에 아주 큰 걸어버리는 거라. 그러니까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이지. 어마어마한 것이죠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몸부림치는 것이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이라. 음? 본문 말씀에 뭐 예레미야다, 세례 요한이다, 엘리야다, 뭐 선생의 하나라다. 그걸로 인해 가지고 자기 삶을 통하여서 <clears throat> 자기 행위를 통하여서 여기에서 벗어나는 그 길로 봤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답이 아니란 것이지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을 때 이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예수님만 내 운명을 움직일 수 있는 분이십니다. 이 말씀이에요. 예수님만이 내 갈릴리 이 신세를 완전히 벗어나게 만드는 그분이십니다. 세상에서는 이 갈릴리 끊임없이 갈릴리에 벗어나지 못합니다. 아들도 손자도 증손자도 계속해서 이 갈릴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 운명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님만이 내 운명을 완전히 바꿔서 앞으로 이 이스라엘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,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잖아요. 그럼 우리가 오늘 저녁에 여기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냐, 운명에 묶이지 않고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자리에 내가 있다. 이게 참 축복 중에 축복이다. 오늘 그 말씀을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. 안 그러면은 계속해서 우리는 그 아픔에서, 고통에서, 그 질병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. 가난에서도 벗어날 수, 벗어날 수 없고, 어? 그 질병에서도 벗어날 수 없고 그 약함 속에서 벗어날 수 없고 늘 그 속이 바로 운명이라. 이게 내 팔자라. 그렇게 묶여 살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를 믿어서 궁극적으로는 천국 가는 이 엄청난 축복이 따라지만 이 세상에서 말입니다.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신데 그 선을 이루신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자꾸 안 되게 만드느냐? 그건 아니잖아요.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신데 더 나은 길로 더 복된 길로 인도하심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데 하늘에서 이룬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지다. 그 뜻이 말입니다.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까지도 이 땅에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무슨 우리가 원수 짓다고 해가지고 우리를 안 되는 길로 인도하셨냐? 사탄은 아니잖아요. 사탄은 자꾸 안 되는 길로 자꾸 밀어넣는 것이 사탄의 짓이라. 그래서 그 운명에 붙잡혀버리면은 벗어날 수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시는 그 섭리 속에 들어간다면은 하나님은 더 나음으로 우리를 자꾸 축복하시는데 어떻게 세계복음화의 길로, 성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이 분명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. 이것을 바꾸지 못하는 저 강대국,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저 후진국 약소국, 여기서 벗어나, 벗어나지 못했던 저 이스라엘의 모든 삶을 볼 때에 우리가 이것을 바로 하나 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. 그래서 운명은 어디에서, 어디에서 어떻게 바뀌어지느냐. 오직에서 바뀌어진다는 것. 오직 예수에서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 이 고백이 베드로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려요. 예수님의 제자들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려요. 그래서 우리 지난주일 갈릴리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누구냐 말입니다. 하나님이 갈릴리 사람을 갈릴리 사람으로 아니고 전 세계 복음화의 요원으로 제자로 이렇게 바꿔버렸잖아요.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비록 이 하양 지역에서 공부했다. 그게 아니란 것입니다. 여러분들 혜민 이야기 들었는데 그 시골에서 어? 하양이 시골 아닌데 어? 그분은 저, 그 시골에서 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던 모양이라. 이 시골에서 저 서울에 그, 그 참 대학에 어떻게 들어왔나 그런 얘기라. 그분 말씀하신 분은 더한데 더 시골인데 진짜 진짜 그건 내가 아는, 아는 지역인데 그 시골에서도 응? 그런 인재가 나타났는데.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의 시작이 돼야 되는. 그럴 때에 서울대도 안 부럽고 하버드대도 안 부럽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말입니다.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 있는데 오직이라는 겁니다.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. 이걸 통해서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에 그 운명에서 완전히 벗어나 버렸잖아요. 그 오직이.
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. 이 뱀한테 한번 잡혀버리면 벗어나지를 못해요. 사탄은 한번 물었다 하면 끝까지 끝까지 물고 있다 그래요. 진짜 모질어요. 진짜 이 마귀 운어사자지 삼킬 자를 찾는데 한번 물었다 하면은 삼키지 안 놓, 안 놓는 것이 사탄의 이 고도의 그 참 모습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는 과정 보면은 지지리도 지지리도 어떻게 저렇게 참 뭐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걸 볼 수 있잖아요. 거기서 벗어나는 길은 다른 게 없어. 박애주의로도 안 되어지고 율법주의도 안 되어지고 인본주의도 안 되어지고 신비주의도 안 되어지고 절대로 안 되어지요. 오늘 갈릴리 주변의 사람들이 말했던 그 방법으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된다니까요. 오직으로 어? 여자의 후손, 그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뱀이 입을 벌리는 것이지 한번 물었다 하면 이게 안 온다니까. 뱀의 머리를 박살내는 분은 오직 한 번밖에 없다는 거예요. 사탄을 끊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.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입니다. 방주 안에 안 들어가면은 천하 누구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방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. 이 피의 희생제사 아니면은 이 노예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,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사백 년 동안, 사백 년 동안 여기에 노예로 살다 보니까 운명이지. 완전히 붙잡혀버렸잖아요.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도 아니고 수백 년 동안 대를 이어도 몇 대를 계속해서 이어서 그 고통 가운데 산다는 건 운명에 잡히는 것이지. 이것에서 벗어나는 길은 없다는 거예요. 방법이 없어요. 하나밖에 없어요. 희생제사, 피, 유월절, 그 흘린 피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분이 누구냐? 예수 그리스도요. 포로에서도 칠십 년 포로에서 벗어나는 것도 바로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요. 그리고 오늘 말씀에 속국 가운데서 더 나아가서 이들은 속국도 속국이지만 지금 현실이 갈릴리 사람들이에요. 현실이. 현실이 날마다 날마다 밥을 어떻게 하면 오늘은 안, 안 굶고 묵고 살겠나, 그 중심이지요. 이런 중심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이냐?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할 때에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면, 사탄이 너의 운명을 잡고 있는 그것이 너를 이제 이기지 못한다, 완전히 벗어난다. 그렇게 이제 말씀을 주고 있잖아요. 예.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로만이 운명을 바꿀 수 있느냐? 수많은 사람들은 운명을 바꾸는 길을 바로 이게 찾았습니다. 박애 운동에서, 박애주의에서, 율법주의에서, 신비주의에서, 청빈주의에서 운명을 바꾸려고 했지만은 아니란 것입니다. 오직으로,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운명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참 얼마나 어리석었냐.
그 말은 운명하면서 어? 붙잡혀 있단 말입니다. 그렇잖아요. 운명, 내 말이 맞지요? 틀린 말은 아니죠? 그 한자로 보면은 움직일 운자잖아요. 응? 그 다른 말로 하면은 돌아갈 운자라 말이에요. 운동장 할 적에 운동장은 돌아가는 게 그, 그 트랙이 있는 게 운동장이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운, 그 운자가 운동장, 운동이라 돌아가기도 하고 움직이는 거예요. 그게, 그게 이제 운, 명이 움직이 바뀌어지는 거예요. 근데 이 병을 안 바꾸는 걸로 완전히 묶는 것이 뭐냐? 불신자의 삶이라. 그게, 그게 저희들 이제 운명이 되어버려서요. 사탄한테 잡히면 그래 된단 말입니다. 더 나음으로, 더 복됨으로, 더 훌륭한 길로 하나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뜻이지만은 사탄은 거기에서 갈릴리로 완전히 묶어버리는 거라. 못 벗어나도록. 그게 얼마나 저주입니까? 얼마나 안타까움입니까? 자식이 아무리 훌륭해도 아무리 머리가 뭐 아이큐가 백오십, 백육십 된다 할지라도 갈릴리를 못 벗어나요. 벗어날 수 없도록 만들어요. 무슨 일을 자꾸 만들어가요. 자, 여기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, 오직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, 우리 온 성도들이 얼마나 복된 인생을 살고 있느냐. 하나님 참으로 주께 영광 돌립니다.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. 찬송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 찬송 한 장 하십시다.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사백이십오 장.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어서 주님의